안녕하세요. 맛있는 계란 요리, 계란장 만들어 보세요. 계란만 삶으면 다 끝나는 너무 쉬운 레시피입니다. 물 이 리터, 계란 열 개에서 열세 개, 굵은 소금 한 큰술, 식초 한 큰술 넣고 센 불로 켭니다. 물이 끓을 때까지 한쪽 방향으로 살살 저으면서 계란을 굴려주세요. 노른자가 가운데로 와서 반으로 잘랐을 때 예쁜 계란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물이 끓으면 그때부터 사 분 삼십 초에서 오 분 익히면 돼요. 완숙이 좋다면 좀 더 익힌 뒤 꺼냅니다. 삶은 계란은 찬물에 담가 완전히 식히세요. 계란장을 만들 통에 물 이백 밀리리터에 건다시마 한 조각 넣고 십 분 담가둡니다. 그동안 계란 껍질을 까면 돼요. 속까지 완전히 식히면 껍질이 아주 쉽게 제거됩니다. 껍질 깐 계란은 껍질이 붙어 있을 수 있으니 물에 헹궈 준비하세요. 쪽파, 청양고추, 홍고추를 작게 썰어줍니다. 쪽파가 없다면 대파 줄기 부분 넣어도 좋아요. 마늘은 편으로 썰어주세요. 양파를 영 점 삼 센티미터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채 썰어줍니다. 채 썰면 건져 먹기 좋은데 취향에 따라 작게 썰어도 좋아요. 십 분 후 다시마를 건져냅니다. 다시마 우린 물에 진간장 이백 밀리리터, 미림 세 큰술, 사탕수수 원당 두 큰술, 올리고당 한 큰술 넣고 섞어주세요. 이때 사탕수수 원당을 완전히 녹입니다. 마늘, 양파, 청양고추, 홍고추, 쪽파 섞어주세요. 계란을 담고 냉장 보관합니다. 하루 뒤 드시면 맛있는 계란장을 먹을 수 있어요. 밥 반찬으로 먹어도 좋고 밥 위에 올려 쓱쓱 비벼 먹어도 덮밥처럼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계란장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